어, 저는 주부로서 삼십 년 넘게 어, 손에 물만 담그다가 나의 어, 생활을 좀 갖고자 내 마음을 다듬고자 나와 봤는데 정말 좋습니다.
저희 마을놀이 협동조합은 전래놀이와 이제 종이접기, 보드게임을 접목으로 해가지고 돌봄교실이라든가 학교를 찾아가서 하는 체험교실, 이제 그런 또 어르신들을 찾아가서 하는 그런 다양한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는 협동조합입니다.
굉장히 같이 하는 것보다는 혼자 드러내려는 그런 것들이 참 강하다라는 것들을 느꼈거든요. 그래서 저희들이 이렇게 함께 할 수 있게끔 만드는 것이 더 필요하겠구나.
다 같이 놀았던 그런 기억이 되게 많은데 요즘 친구들은 또 약간 경쟁 사회에 익숙하다 보니까 이기고 지는 거에 되게 연연을 많이 해서 이게 학습으로는 절대 없어질 수 없을 것 같고 자연스럽게 놀면서 아 이렇게 놀면은 어, 이길 때도 있고 질 때도 있고 이겨도 재밌고 져도 재밌고 그런 게 저는 놀이라고 생각해서
네, 협동조합에서 이제 활동을 하면서 좀 필요한 교육이 있다 하면은 그 교육도 이제 시켜주셨어요. 시켜주시고 또 회계 같은 세무사님들 오셔가지고 그런 회계 교육도 시켜주시고, 너무 저, 여기들 저희들 조합원입니다. 조합원이기 때문에 커피만 마시면 하루 종일 있을 수 있어요.
은퇴 후에 다시 어떤 일을 시작할 수 있다라는 것. 그런 희망을 다른 사람에게 줄 수 있다는 것 하나고요. 같이 창업을 해서 공동체로 움직이게 되면 서로가 서로에게 힘을 줄 수 있다라는 것, 이런 것들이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집에서 주부로서 어, 안주하면서 살다가 이제 친구들과 함께 이렇게 나와서 어, 첫째는 제가 행복감을 느꼈기 때문에.
어려운 점은 아무튼 저희들이 모든 능력을 갖췄다고 생각하지만 그 받아들이는 입장에서는 노인이다. 그게 제일 슬펐습니다. 예. 저희들 실력을 봐주지 않고 그 이력서만 봐가지고 해서 우리 젊은 사장님을 모여다 해서 <laughs> 보내달라 해서
무엇이든 간에 하고 싶은 게 있으시면 일단 나와야 되는 것 같아요. 특히 단, 경력 단절 여성, 뭐 그 외에 뭐 나이가 있으신 분들도 일단은 뭐 하지, 내가 할 수 있는 게 있을까라고 고민하지 마시고 일단 어떤 단체, 교육기관에 이렇게 무조건 가시면 거기서 얻는 그런 기회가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저희들 같은 육십 대 친구분들, 어, 어르신이라고 안 하겠습니다. <laughs> 친구분들, 같은 취미, 같은 생각을 가진 친구들 다섯 명만 모이십시오. 모이면 저희들 같이 어, 조합을 만들어서 망망대해가 펼쳐져 있습니다. 예.
그 나이가 들어가면서 가장 공포심은 치매입니다. 네, 치매는 뇌를 쓰고 새로운 것을 찾아서 하게 되면 예방이 된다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나이가 많아서 지금 나이에 무엇을 해? 라고 하지 말고 새로운 것에 도전하는 그런 용기를 갖는다면 어, 그런 치매 예방도 되고 건강한 삶을 누리면서 어, 그런 기쁨을 맛보면서 살 수 있지 않을까.
우선 자기를 사랑하라. 제일 먼저 일 순위를 놓고 싶습니다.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사랑한 만큼 뛰기 위해서 밖으로 나와라. 그러면은 아마 자기 눈에 뭔가가 처음에 좁쌀처럼 보이겠지만 차츰차츰 그게 큰 바위가 돼서 자기에게 그만큼 수확을 얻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네. 오십칠 년생들입니다.